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말씀, 우리 지난 시간에 다시 한번 반복하면 우리 하나님은 그의 속성 중에 하나가 선하시다. 선하신 하나님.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는 역사입니다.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실지라도 우리를 어떻게 대할지라도 결국 모든 것이 선으로 맞춰질 겁니다. 그래서 그분은 선하시다. 그리고 나서 이어서 우리가 그분은 긍휼의 하나님이시다. 긍휼의 하나님. 긍휼에 대한 말씀을 지난번에 드렸죠. 예, 특별히 긍휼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긴다. 우리가 신앙의 깊이가 깊어지면 우리의 또 과거를 뒤돌아보면 야, 이것이 다 하나님의 긍휼이었구나. 내가 열심히 한 것조차도 하나님의 긍휼이었구나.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긍휼에 대한 우리가 이해를 가져야 된다. 우리가 종종 그러죠. 왜 저 사람은 왜 열심히 안 해? 왜 저분은 또 열심히 할까? 이것이 다 하나님의 그 사람에 대한 긍휼에 달려있다. 그래서 긍휼에 대한 이해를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긍휼을 받기 위해서 주님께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긍휼이란 단어에 넘어서 또 하나의 비슷한 단어가 있는데 그건 자비입니다. 자비. 불교에서는 이 자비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자비. 우리가 이제는 고린도 후서 1장 3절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여기 보면 바로 이 자비의 하나님, 또 위로의 하나님. 이 자비라는 단어는 사실 이렇게 불쌍히 여긴다는 뜻이죠. 불쌍히 여긴다. 아까 긍휼도 똑같은 단어입니다. 근데 긍휼과 자비는 잘 설명하기가 비슷합니다. 근데 조금 이렇게 자비는 이렇게 내적인 상태가 더 많은 겁니다. 외적으로 볼 때 그냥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많이 갖지만 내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사랑하는 사람, 이게 사랑하는 사람인데 그가 아주 고통 가운데 너무나 힘들어한 모습을 이렇게 멀리서 바라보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참 안쓰럽죠. 진짜 우리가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들이 고난과 환난 가운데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되게 마음 깊은 곳에 내적으로 어떻게 애정이 서리니까 되게 안쓰럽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어요. 그런 단어가 뭐예요? 자비입니다. 자비. 자비는 조금 더 이렇게 긍휼보다는 뭐 비슷하지만 긍휼보다는 조금 더 멀리 진한 그러한 요소도 된다. 그래서 우리가 긍휼, 자비, 이것이 뭐예요? 우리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볼 때 늘 우리에게 긍휼히 여기시고 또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결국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붙잡고 있다면 어떤 환경 가운데도 포기하지 않고 힘을 얻고 위로 가운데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하나님은 나는 평강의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은 또 뭐가 있어요? 평강이, 평강. 이 평강이라는 단어는 몇 개 나오죠. 우리 로마서 16장 20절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 여기 보니까 평강의 하나님, 또 평강의 하나님, 또 다른 표현은 하나님의 평강, 순서가 바뀌었죠. 평강의 하나님, 하나님의 평강. 뒤에 보니까 빌립보서 4장 7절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가 평강의 하나님, 또 하나님의 평강. 사실 이 하나님이 갖고 있는 이 평강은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 하나님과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것을 체험하게 되는데, 우리가 기도를 깊이 하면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할 때 그때 우리가 내적으로 느끼는 것이 뭐예요? 평강입니다. 평강. 하나님과 교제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체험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기도를 많이 하면 어때요? 마음에 평강이죠. 평강. 그 평강의 하나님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강의 하나님을 누려야 되는데, 그 평강의 하나님을 누릴 때 어떻게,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과 깊은 기도의 교통을 통해서 평강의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다. 또 평강이라는 단어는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길 원한다. 여기 보니까 평강의 하나님이 뒤에 보면 우리를 어떻게 거룩하게 한다는 거예요. 거룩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거룩함을 가질 때 우리에게 뭐가 찾아와요? 평강의 하나님 체험된다는 뜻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 어떤 하나님이? 평강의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거룩함에 이렇게 부합될 때, 거룩함을 소유하게 될 때 우리는 내적으로 평강을 갖게 된다. 이러한 뜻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1장 2절 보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은혜에 대한 말씀을 많이 나눴죠. 은혜가 무엇인가? 은혜는 바로 우리 안에 영접된 그 하나님을 체험할 때 누리는 내적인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다른 은혜 표현할 수도 있지만 진정한 은혜는 뭐예요? 우리 안에 영접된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오신 그리스도가 진정한 은혜죠. 최고의 축복이죠. 뭐 어떤 선물을 받아도 그러나 가장 좋은 선물은 그 사람 자체입니다. 그 사람이 뭐 종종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뭐 선물 주면 뭐라 그래요? 아, 난 진짜 나의 선물은 당신이야. 이렇게 표현할 때 진짜예요. 뭐 우리의 기쁨 있는 것처럼 바로 진짜 은혜는 뭐예요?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신 게 은혜죠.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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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야, 근데 이제 이 은혜가 바로 우리가 은혜를 느낄 때 부수적으로 어떤 느낌을 가져요? 평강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체험하면 자연스럽게 우리에게는 평강이라는 축복이 찾아오게 돼 있다. 만약에 내가 늘 불안하다. 그럼 뭐예요? 은혜가 지금 뭐예요? 부족한 거예요. 근데 불안하다. 뭐냐? 불안하다는 뜻은 또 다른 의미로 하나님이 너 지금 기도해라. 우리 내적인 어떤 불안함이 있어야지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종종 이유 없이 원인도 잘 모르지만 마음이 자꾸만 이렇게 좀 불안한 것 같아. 그럴 때 여러분들 뭐예요? 하나님의 기도에 너 혹시 어둠의 영이 역사할지도 모르고 혹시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기도를 해라. 우리 하나님은 기도해야 도울 수 있어요. 기도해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 못하면 누군가를 시킵니다. 다른 사람을 중보기도 시켜서 하나님은 결국 그 사람을 돕고 구원하셔요. 기도가 있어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뭐 이렇게 기관차. 근데 그 기관차는 파워가 있지만 바로 철길에서만 달려요. 철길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능력이 있지만 뭐 기도라는 철도에 달릴 수 있는. 어쨌든 하나님은 우리를 기도시키든, 아니 우리가 기도를 잘 안 하면 누군가를 기도를 시켜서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도우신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은혜인데, 은혜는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체험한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평강의 하나님, 아, 우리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는 평강이구나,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또 아주 재미있는 표현, 우리 속성 중에 하나는요, 우리 하나님은 구약에 보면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 이런 표현을, 질투. 뭐 질투라는 단어가 별로 안 좋은 단어잖아요. 근데도 하나님은 이 소극적인 단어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는 질투가 있어. 질투. 구약에 보면 질투라고 번역을 이렇게 해요. 출애굽기 34장 20장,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야훼는 질투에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야훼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 3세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이렇게 구약에 보면 바로 우리가 십계명을 주실 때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다른 우상에게, 다른 신들에게 절하지 말라. 이렇게 그냥 말씀을 합니다. 또 우리가 스가랴 8장 2절에 보니까 만군의 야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우리가 보통 사람 감정 중에서 질투하는 감정이 있습니다. 특별히 뭐 아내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남편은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가 다른 남자하고 함께하는 거에 대해서 뭘 이렇게 진짜 용납하지 않고 질투할 겁니다. 뭐 아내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사랑하는 남편이 다른 여자하고 있다 그러면 진짜 그것을 알면 질투에 질투를 가진 거예요. 무서운 거죠, 사실. 그런데 이 질투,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질투라고 표현한 것은 하나님은 최고의 사랑을 원하죠, 여러분한테. 여러분들이 돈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되게 못 참으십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종종 이게 여러분들이 그런 걸 사랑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그것을 어떻게 빼앗아가요. 저도 살면서 하나님한테 많은 것을 빼앗겨봤죠. 내가 좋아했던 것, 사랑했던 것은 첫 번째, 뭐 두 번째, 세 번째 잘 안 갖고 가요. 첫 번째만 갖고 가요. 뭐 그래야 질투가 되지. 뭐 두세 번째 갖고 질투 안 느끼죠. 뭐 그런데 나는 그런 거를 몇 번 이렇게 빼앗겨본 경우, 아, 우리 하나님, 그러니까 이렇게 무섭지, 무서워. 왜 사람들은요, 어느 때 상처받아요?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잃어버릴 때 상처받습니다. 마음이 아프죠. 뭐 두세 번째 잃어버리면, 아이, 괜찮아. 그거 또 있어. 그냥 걱정도 별로 안 해. 근데 진짜 사랑하는 그런 것들은 왜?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니까 하나님을 첫 번째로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것을 진짜 질투하기 때문에 가져가는 경우를 우리는 영적으로 체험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도 뒤돌아보십시오. 여러분들의 가장 사랑하는 것은 잘 안 돼요. 돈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돈은 별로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너무 그 사람을 사랑한다 그러면 생각보다 그 사람이 주위에 데리고 가든지 아니 떠나가게 하든지 그렇게 못하게 하지. 하나님은 항상 그렇게 질투 하나님. 결코 하나님은 다른 신들에게 자기의 최고의 사랑의 위치를 다른 것들에 빼앗기고 싶지 않아. 그래서 우리가 아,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 질투의 하나님이구나. 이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내가 그분만을 최고로, 그분을 위해서, 그분만을 위해서, 이런 마음이 여러분 안에 진짜 결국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면 그렇게 될 겁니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을 최고로 주님만을 사랑하게 결국 여러분들을 만드실 거예요. 왜? 그분은 질투라는 걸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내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주님만을 최고로 사랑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최고의 사랑을 우리가 잃어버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징계 같은 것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근데 신약에서 그 질투를 다른 말로 말하면 열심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신약에서는 이 질투다는 이렇게 번역했어요. 고린도후서 1장 11장 2절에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열심, 열심이라는 단어가 질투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에 대한 뜨거운 열심을 질투한다. 여러분들이 그분에 대한 그만큼 최고의 사랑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다. 여기에 대한 이해가 확실히 있어요.
그래서 야, 내가 하나님은 다른 것을 우리가 마음을 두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 일반적으로 살죠. 그러나 최고의 마음은 그분께 있어야 된다. 어? 야, 그분이 나를 최고로 사랑할 뿐만 아니라 나도 그분의 최고의 사랑을 표현하기를 진짜 원하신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가 질투구나, 질투. 야, 나도 하나님에 대해서 진짜 열정을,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 나만 쳐다보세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어린아이들 종종 그러잖아요. 엄마 애들이 많으면 종종 뭐 둘째, 셋째 신경 쓰면 엄마 얼굴 이렇게 만지면서 엄마 나만 봐, 나만 봐, 나만 이런 것처럼 하나님도 여러분을 향해서 나만 봐라. 여러분들도 종종 하나님께 그러면 하나님도 나만 봐주세요. 그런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진짜로 어떻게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최고로 주님보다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 하나님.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도 뒤돌아보면 다 그런 체험이 다 있어요. 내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잠깐만 갖고 하는 것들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마음이 많으니까. 그래서 어떤 분들 다양하죠. 사람이 이 사랑에 어떤 사람은 마음에 사랑을 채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우리 마음은 무엇인가를 사랑하도록 만들어. 원래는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만들어 있죠. 근데 이게 그냥 이 마음이 세상을, 돈을, 사람을, 어떤 내가 즐거워하는 어떠한 취미생활을, 좋아하는 것들을, 그게 없으면 사람은 어떠한 동기가 없으니까 에너지가 안 나옵니다. 어떤 사랑이 있어야지 에너지가 나오는데, 근데 그것이 하나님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과 우리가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그리스도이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주님의 그 큰 사랑에 덮여져서 모든 것을 이길 걸 믿습니다. 한번 그냥 여러분들은 그러면 그동안 내가 사랑했던 거, 하나님의 질투를 유발시켰던 것이 무엇이 있는가? 그거 다 있을 거예요. 한 가지, 한두 가지는. 근데 그것을 어떻게 됐어요? 결국 갖고 갔죠. 갖고 가. 그래서 지금 뭐, 그래서 상처도 많고 힘들어서 하나님께 나온 사람도 많죠. 그래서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고, 그래서 저도 그냥 그런 느낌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게 내가 정말 사랑하는 것이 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좋아하지 않아. 내 마음에 되게 관심이 많고 갖고 싶어도 내가 소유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요. 사람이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도 잘 이렇게 안 갖고 싶어요. 왜? 가지면 어떻게 돼요?
갖고 가시니까 그러니까 그냥 무섭지 하나님. 왜? 사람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최고의 가장 사랑하는 것을 잃어버리면 진짜 상처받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뭐 잃어버려서 상처받겠어요? 아, 뭐 엄마들은 뭐 자식을 잃어버린다. 그러면 진짜 상처를 많이 받아요. 자식이 되네. 종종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너무 애인을 좋아해. 그러면 애인하고 헤어질 거야 아마. <laughs> 하나님보다 그렇게. 어떤 사람은 아까 말한 것처럼 돈이다. 나는 그냥 명예, 지위 그런 거에 관심이 많으면 하나님이 그렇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 참된 크리스찬이라면, 우리 참된 크리스찬들은 바로 하나님이 첫 번째 되는 게 질투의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좋은 단어는 아닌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은 자기 자신이 그럽니다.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 최고의 사랑을 하나님께만 둬라. 그럴 때 우리에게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 이야기하면 그런 체험이 많아요. 뭐 하나님, 아브라함이 알다시피 그 당시 최고의 사랑은 뭐 부모님과 함께 행복한 가운데, 근데 부모님을 떠나. 부모님을 잃어버리니까 최고의 사랑을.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없이 롯을 데리고 와. 롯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롯을 헤어지게 만들어요. 결국 나중에. 의지할 게 나이가 아예 자식도 없는데 뭐 그러니까 롯밖에 없지. 넌 내 아들이다. 넌 뭐 내 같은 골육이니까 너는 내 아들이야. 그래서 내가 앞으로 뭐래도 늘 최고의 마음이 롯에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롯도 갖고 와요. 그러니까 그냥 할 수 없이 이제는 사라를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그 늦게 난 이스마엘을 낳고 얼마나 그 이쁘겠어요. 뭐 사라가 아니고 이스마엘에도 누가 그 나도 자기 자식은 이쁜 거 사실은 마찬가지 그렇잖아요. 근데 너무 근데 하나님이 결국 그 이스마엘도 떠나 헤어지게. 드디어 하나님의 이삭을 주셨어. 이삭을 주셨어. 근데 이삭을 얻었는데 하나님이 가장 최고의 행복함을 느낄 때 뭐라 아들을 제물로 드리라. 하나님이 다 걷어. 결국 아브라함 마음에는 하나님밖에 없구나. 이것을 느끼는. 뭐 우리가 야곱 얘기도 똑같다. 야곱 보십시오. 야곱 부모님을 그렇게 엄마 사랑했는데 집을 떠나. 자기가 그렇게 라헬을 좋아했는데 레아하고 먼저 결혼해. 또 7년 동안 일하지. 그러니까 자기가 항상 사랑도 먼저 주고 늘 마음에 하나님이 최고의 사랑하는 것들을 늘 건드려요. 그래갖고 하나 왜 그분은 질투 안 하니까 결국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게 우리의 영적인 남편의 하시는 일이다. 그래서 질투를 유발시키지 말면 우리 고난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또 속성 중에 하나가 질투다. 그분에게 다양한 평강도 주시고 위로도 주시고 자비도 주시고 긍휼도 주시지만 사랑에 대해서는 질투하셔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속성을 잘 알고 그분의 마음을 상하지 않도록 지혜와 분별력을 더하셔서 주님을 기쁘게 또 주님이 주시는 최고의 사랑과 능력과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한 번쯤은 오늘 질투의 하나님을 내가 건드렸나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